Anagram이라는 단어 게임이 있습니다. 단어나 문장의 모든 문자를 재배열해서 새로운 단어나 문장을 만들어내는 게임입니다. Anagram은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고 공백도 고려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램링 몹과 프로그래밍은 anagram입니다. 하지만 hello와 올레오는 anagram이 아닙니다. 입력은 두 개의 문자열이고요. 출력은 참 또는 거짓입니다. 공백 고려하지 않으니까 일단 모든 공백을 없애줘야겠죠. 그 다음 대소문자도 고려하지 않으니까 모두 소문자나 대문자로 바꿔줍니다. 마지막으로 두 문자열을 정렬한 뒤에 비교하면 anagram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교토와 도쿄는 대소문자 구분하지 않으니까요. anagram이 되겠죠. 공백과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으니까요. 일단은 replace를 사용해서 공백을 다 없애주고요. 그 다음 전부 소문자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둘 다 같이 공백 없애고 소문자로 바꿔준 다음에 비교를 하는 거죠. 만약에 두 개가 같으면 이제 anagram이 되는 거고요. 다르면 anagram이 아닌 겁니다. A와 A는 당연히 anagram일 거고요. X와 대문자 X도 anagram입니다. 두 개도 anagram이고요. 이렇게도 anagram이네요. 두 개는 다르니까 anagram이 아니고요. 나머지 케이스도 잘 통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